글알TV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정웅 작가의 눈물과 미소라는 책에서 수필 한 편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이라고 기록을 하셨네요. 나이 먹어서라는 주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고 양치하고 밥 먹고 냉수로 입 가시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새벽에 배달된 신문지에 코를 박고 킁킁대다가 더러는 혼자 픽 웃기도 하고 짜증도 부린다. 뭐 이런 기사가 났나 하고 말이다. 그래도 반갑고 고맙고 감사한 것은 지난밤 잘 지내고 나처럼 나이 먹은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을 받고 수저를 들 수 있음에랴. 그 중에도 어렸을 적 그렇게 귀하게만 먹었던 달걀찜을 상에 올려놓으면 그게 뭐 그리 대수로운 것일까마는 입천장을 조금 뜨거운 채로 슬쩍 넘어가는 맛이 있어서 자주 해주는 아내가 고마울 뿐이다. 색깔로 치면 달걀로 만들어지는 음식이 노란 빛깔이 있어서 근사하다만 맛으로 치면 차라리 거무스레한 된장만도 못한 것이 아닐까. 게다가 코에 벌렁까지 벌렁대게 해서 <clears throat> 진창으로 침을 돋우는 청국장 냄새에 비한다면 더 말해 무엇하리. 나이 들면서 입맛만 살아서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그래도 먹는 일처럼 즐겁고 중요한 것이 또 어디 있겠는가 말이다. 후루룩 한숨에 먹어치우는 멸치국물에 잔치국수는 입에서 보다도 먹고 난 뒤에나 남는 것이고 다 빠진 이 사이로 겨우겨우 씹히는 고기 맛도 이제는 조금씩 잊게 되는 모양이다. 오십 년 세월 저편에서만 아련한 기억뿐이던 친구가 있어서 늘 마음속으로만 생각했는데 깜짝 놀랍게도 달걀찜 같은 시를 몇 편 보내왔다. 아, 다음에는 그러한 시예요. 보내온 시. 미스터 한이 묻는다. 저 여자를 사랑하냐고. 또 묻는다. 카운터 너머 저 여자와 사랑하는 사이냐고. 그의 얼굴이 심각하다. 내가 묻는다. 사랑이 한 근에 얼마냐고. 동대문이 싸냐 남대문이 싸냐고. 그의 얼굴이 풀어진다. 맥주 한 잔을 권한다. 웃는다. 껄껄. 이게 심정률의 사랑 한 근이라는 시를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죠. 이 친구야, 사랑이 한 근이나 나가는감? 그저 놀라울 뿐이라서 읽고 또 읽어본다. 동대문이 싸냐 남대문이 싸냐? 글쎄 어디가 쌀까? 사랑이란 것이.
우리는 한근인 고사하고 몇 그램짜리 사랑을 하고 살아왔는가. 그걸 몇백 킬로그램짜리인 양 사랑하면서 어, 살아왔노라고 착각하면서 살아온 세월이 또 얼마. 이 친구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내 옆에 앉아서 공부했는데 사람 살리는 의사가 되어서 숱하게 많은 이들을 고쳐주더니 이제는 나이 먹은 느지막하게 시인의 세계에 몰입하고 있다니 반가움이 더하다. 마치 보글거리는 청국장처럼 그저 만나면 반갑고 좋은 이들이 곁에 있으면 더 무엇을 바라랴. 그 이상의 행복도 없으려니. 티비에서 매일 갈증나게 끌고 가는 연속극을 보면서도 찔끔거리는 웃음과 울음이 잦아지는데 이렇게 활자 속에서 만나는 맛있고 멋있는 글을 보는 것도 행복한 일이다. 남들이 나이 들면 조금씩 비워야 한다는데 내 맘속의 그릇을 들여다보면 아직도 철모르는 어린이처럼 천방지축인데 어쩌랴. 나이만 먹어서. 여러분, 저도 나이를 먹으면서 참 정신이 늙지 않는 게 신기해요. 어쩌면 그렇게 청춘과 똑같은 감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노년을 맞게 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잘 울기도 하고 잘 웃기도 하고 여러분, 아, 그래서 어찌 보면 그래서 인생이 아름다운 게 아닐까 이런 마음도 듭니다. 이 눈물과 미소 이정홍의 네 번째 수필집이라고 했는데 이 책도 굉장히 내용이 좋아요. 여러분, 마음 같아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읽어드리고 싶은데 어, 이게 시간 관계상 그럴 수가 없지요. 어, 여러분, 글알티비 구독자 여러분, 좀 많이 홍보를 좀 부탁드립니다. 글알티비가 이천 명을 넘어가면서 약간 그 느슨해졌어요. 그래서 조금 템포를 좀, 어, 여러분들이 속력을 낼 수 있도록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궁극적으로는 일기를 쓰자라는 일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그러한 한 가지, 아, 그 어떤 방편으로 일기만 계속 이야기할 수가 없으니까 글도 그림도 또 때로는 음악도 또 노변 정담도 뭐 이런 것들을 전부 곁들이는데 자칫하면은 주제가 뭘까라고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어, 결국은 공교육의 일기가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우리가 모범을 보이자라는 그런 기록, 기록 문화의 중요성을 어, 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글알TV 많이 아껴주시고 구독자 좀 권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